은퇴선언 후 병원 치료받으며 웃는 정찬성 뒤에서 꾹꾹 울음 참는 아내 플러스 사진. 코리안 좀비 정찬성이 은퇴 선언을 한 뒤 그의 아내 박선영 씨의 얼굴에 큰 슬픔이 서렸다. 입력 2023년 8월 27일 11시 12분. 인사이트 전중강 기자 그만할게요. 나 울 줄 알았는데 눈물이 안 나네. 격투계에 발을 들여놓을 시점부터 최고의 자리를 꿈꿨던 사나이 정찬성. 그가 지난 26일 현지 시간 싱가포르 인도어 스타디움에서 열린 UFC Fight Night 맥스 할로웨이와 메인 이벤트 경기에서 패한 뒤 한 말이다. 세계 최고의 격투 단체 UFC, 그 중에서도 가장 치열하다는 페더급에서 챔피언을 꿈꿨던 그는 이제 옥타곤을 떠난다. 현 챔피언은 물론 전 챔피언이자 현 페더급 랭킹 1위, 챔피언은 영위 개념, 의 벽을 허물 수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였다. 오랫동안 해왔던 고민을 매듭지었기 때문일까? 정찬성의 표정은 홀가분했다. 무거운 짐을 내려놨다는 걸 알 수 있었다. 하지만 그런 결심의 과정과 결심 그 자체가 얼마나 힘든 일이었는지를 봐온 그의 아내는 달랐다. 정찬성 눈에서 흐르지 않았던 눈물을 대신 쏟아냈다. 아내 박선영 씨는 은퇴선언 뒤 케이지를 내려오는 정찬성을 끌어안고 오열했다. 위로해줬다. 평생 도전했던 꿈을 접는 남편이 대신 모든 슬픔을 토해냈다. 펀치에 의한 충격 때문에 경기 후 공식 기자회견을 가지지 못하고 병원으로 간 남편을 돌봤다. 코리안 좀비는 치료 후 인스타그램에 제가 해온 것에 비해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아 모두에게 감사하다. 홀가분하고 후련하고 또 무섭기도 하다라며 그간 코좀을 사랑해줘 감사하다. 내가 이런 삶을 살게 해준 UFC, 데이나 화이트 회장 모두 감사하다라고 말했다. 이어 내 마지막 상대가 돼준 맥스 할로웨이, 정말 영광이었다. 언젠가 밝게 웃으며 인사하자라고 덧붙였다. 그리고 환하게 웃는 사진을 올렸다. 사진 속 그의 아내는 눈물을 펑펑 쏟았기 때문인지 눈이 퉁퉁 부어 있었다. 남편을 위해 울음을 참아내는 듯한 느낌도 들었다. 이를 본 팬들은 멋진 경기, 가슴 뜨거운 경기로 커리어를 마감해줘 감사하다. 아이 셋 키우고 내조까지 완벽하게 한 아내분 정말 멋있다. 꿈을 향해 함께 달린 두 부부의 의리 정말 멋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UFC 페더급 전 챔피언이자 상대 선수였던 맥스 할로웨이는 승자임에도 불구하고 정찬성을 더 치켜세워줬다. 그는 경기가 끝난 후 승자로서의 세레머니는 간소하게 한 후 정찬성에게 다가갔다. 할로웨이는 정찬성 손을 집어들더니 코리안 좀비는 전설이다 라며 소리질러 라면서 관중의 호응을 유도했다. 독설가 코너 맥그리거도 이례적으로 정찬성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.
은퇴선언 후 병원 치료받으며 웃는 정찬성 뒤에서 꾹꾹 울음 참는 아내 플러스 사진. 코리안 좀비 정찬성이 은퇴선언을 한 뒤 그의 아내 박선영 씨의 얼굴에 큰 슬픔이 서렸다. 입력 2023년 8월 27일 11시 12분. 인사이트 전중강 기자 그만할게요. 나 울 줄 알았는데 눈물이 안 나네. 격투계에 발을 들여놓을 시점부터 최고의 자리를 꿈꿨던 사나이 정찬성. 그가 지난 26일 현지 시간 싱가포르 인도어 스타디움에서 열린 UFC Fight Night 맥스 할로웨이와 메인 이벤트 경기에서 패한 뒤 한 말이다. 세계 최고의 격투 단체 UFC, 그 중에서도 가장 치열하다는 페더급에서 챔피언을 꿈꿨던 그는 이제 옥타곤을 떠난다. 현 챔피언은 물론 전 챔피언이자 현 페더급 랭킹 1위, 챔피언은 영위 개념의 벽을 허물 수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였다. 오랫동안 해왔던 고민을 매듭지었기 때문일까? 정찬성의 표정은 홀가분했다. 무거운 짐을 내려놨다는 걸 알 수 있었다. 하지만 그런 결심의 과정과 결심 그 자체가 얼마나 힘든 일이었는지를 봐온 그의 아내는 달랐다. 정찬성 눈에서 흐르지 않았던 눈물을 대신 쏟아냈다. 아내 박선영 씨는 은퇴선언 뒤 케이지를 내려오는 정찬성을 끌어안고 오열했다. 위로해줬다. 평생 도전했던 꿈을 접는 남편이 대신 모든 슬픔을 토해냈다. 펀치에 의한 충격 때문에 경기 후 공식 기자회견을 가지지 못하고 병원으로 간 남편을 돌봤다. 코리안 좀비는 치료 후 인스타그램에 제가 해온 것에 비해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아 모두에게 감사하다. 홀가분하고 후련하고 또 무섭기도 하다라며 그간 코좀을 사랑해줘 감사하다. 내가 이런 삶을 살게 해준 UFC, 데이나 화이트 회장 모두 감사하다라고 말했다. 이어 내 마지막 상대가 돼준 맥스 할로웨이, 정말 영광이었다. 언젠가 밝게 웃으며 인사하자라고 덧붙였다. 그리고 환하게 웃는 사진을 올렸다. 사진 속 그의 아내는 눈물을 펑펑 쏟았기 때문인지 눈이 퉁퉁 부어 있었다. 남편을 위해 울음을 참아내는 듯한 느낌도 들었다. 이를 본 팬들은 멋진 경기, 가슴 뜨거운 경기로 커리어를 마감해줘 감사하다. 아이 셋 키우고 내조까지 완벽하게 한 아내분 정말 멋있다. 꿈을 향해 함께 달린 두 부부의 의리 정말 멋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UFC 페더급 전 챔피언이자 상대 선수였던 맥스 할로웨이는 승자임에도 불구하고 정찬성을 더 치켜세워줬다. 그는 경기가 끝난 후 승자로서의 세레머니는 간소하게 한 후 정찬성에게 다가갔다. 할로웨이는 정찬성 손을 집어들더니 코리안 좀비는 전설이다 라며 소리질러 라면서 관중의 호응을 유도했다. 독설가 코너 맥그리거도 이례적으로 정찬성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.